선생님께서 선물도 주셨습니다. 한 개씩 풀어보도록 할게요. 세 가지를 주셨는데, 와, 타월이에요, 타월. 원그레이 테일이라는 곳이고, 이렇게 타월 선물을 주셨어요. 야, 진짜 너무 귀엽죠? 이렇게. 그다음에 귀엽다, 흰주거리. 곰돌이 주셨어요. 이렇게 테이블 라이트, 테이블톡 예쁘죠? 이렇게 되게 반들반들한 이런 재질이에요. 비닐 재질이라 좋고, 뒤에도 이렇게 스트라이프, 이렇게 스트레치도 있고, 뒤돌아보면 또 이렇게. 국수, 밥전. 오늘의 메뉴는 열무국수랑 밥전이고, 이거 면은 이제 쌀소면 넣어서 만들었어요. 어머니가 김밥을 싸주셔서 이렇게. 저는 진짜 이거를 진짜 어렸을 때부터 먹었는데 그냥 최근에 이렇게 많이 또 드시더라고요. 맛있다. 저의 최애는 고다리. 어머니 그 열무에 냉면 육수 넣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처음인데. 식감 너무 좋은데? 잔치국수보다 쫄깃하고 탄성이 있어요. 너무 맛있다. 우와, 앞으로 이제 쌀소면만 먹는다.
예식 2주 전입니다. 오늘도 러닝을 하러 나왔습니다. 화이팅! 뜨끄뜨끄뜨끄 뜨끄뜨끄뜨끄 예식 2주 전 화이팅! 8km.
나 사실 처음 먹어, 지금.
진짜? 왜? 뜯어보세요.
집밥 파티.
이거 그래 할까?
아, 투표는 해야지, 자기야.
아침에 새벽부터 사전투표.
아니, 투표는 해야지, 자기야.
야, 그 새벽 지금 6시에 일어나가지고 투표하러 가고.
그래도 관심 없어. 아, 피워 죽어.
지금 투표하러 갑니다. 투표. 아, 생하네. 아, 생하. 이고 해서 오늘은 정신이 없었어요. 치과 치료도 받고 정신이 없어서 이걸로 예, 오케이. 오늘 사랑니를 발치했거든요. 진짜 결혼 전에 하나씩 다 끝내놓으니까 좋긴 하네요. 햇반에다가 계란 4개 그리고 포크 빈달로 이거를 먹어보도록 할게요. 단백질은 9g 들어있어서 모자라서 계란 스크램블을 같이 했어요. 파슬리.
잘 먹겠습니다. 역시 맛있어. 계란이랑도 너무 잘 어울려. 탄단지, 단백질까지 완벽한 한 끼. 즉석밥 자체가 맛있는 것 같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레스 가봉하러 가는 길입니다. 일주일 전에 피부과 시술을 받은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멍이 얼굴에 있는데 그게 좀 안 빠질까 봐 걱정이에요. 그리고 2부 드레스도 조금 마음에 들지 않아서 오늘 한번 다시 입어볼 수 있으면 입어보고 이제 최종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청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인사동 왔어요. 산책길.
아직 왔어요.
산책길 왔어요. 게이통 선물 사러 왔습니다.
그만 써도 될 것 같은데, 맞지?
응. 이 정도면 됐지? 실수.
헐, 뭐야? 예?
대박이지.
야.
여기서 그거 될 것 같은데, 그거?
뭐?
트래블 원래? 물어볼까? <laughs> 발급 카포스. 우와, 나왔어.
I don't know how to be a poet or a saint. All I can do is just tell you in this simple way. Yeah, I'm so in love with you. I don't know what to do. I'm so in love with you. And I know you love me too. Yeah.
야시장이 이렇게 열렸습니다.
한 개만.
Your love's all I need.
한 개만 골라. 뭐가 더 좋아? 아, 이거 고를래? 그래, 이거. 감사합니다.
그렇지 않나?
네. 이모 뽀뽀해야지.
야, 이거 뭐야?
이모가 사줬잖아. 나 이모 뽀뽀해야지. 이모 사랑해요 해야지. 이모 사랑해요. 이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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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이거.
So in love with you. And I know you love me too. Yeah. I'm so in love with you. I don't know what to do. I'm so in love with you. And I know you love me too.
오늘은 성게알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콩나물도 이렇게 준비했어요.
완성! 오늘은 이제 결혼식에 얼마 남지 않아서 무알콜로 한번 흰개알이 먹고 싶더라고요. 우니도 좀 세고 참나물도 향이 세고 하니까 서로 너무 잘 어울려. 무알콜로 먹고 운동도 매일 하고 이제 그러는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가장 행복하고 멋진 우리 신랑 입장, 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하는 거고.
그러면 신랑이 거기서 버진로드 끝까지 들어갔다가 다시 그냥
끝까지 들어갔다가 전체 인사하고
신랑이 들어오면서 인사하면서 들어오고 맞이하러 가는 거죠.
응.
신부 입장.
와, 그러면 노래가 조금 그 앞에가 조금 길어.
근데 내가 그냥 그 뭐랄까 노래가 시작할 거 아니야. 그때 바로 내가
노래 지금 틀어. 봐봐. 노래가 약간 이거거든.
신부 입장곡?
신부 입장곡이 여기서
응.
이때 문이 열려.